인공지능의 비밀을 알려줄게. 당신의 목표까지 65점이 남았습니다. 토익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같이 공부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느덧 2020년이 되었습니다. 한 살 더 먹었어요. 저는 2019년은 진짜 제가 원했던 것들 그리고 하고 싶었던 것들을 뭐 대단한 것들은 아닐지 몰라도 성실하게 하면서 정말 한 해를 잘 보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2020년도 이 기세를 몰아서 만족스러운 한 해를 보내고 싶은데, 제가 2020년에 세운 목표 중에 하나가 바로 대학원 졸업입니다. 제가 대학원을 계속 다니고 있죠. 그쵸? 사실 일하면서 대학원을 또 졸업까지 한다는 게 와 진짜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제가 또 특수대학원이 아니라 일반 대학원이라서 낮에 수업이 많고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수업은 이제 다 들었고 졸업 논문 통과와 함께 토익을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께서도 그동안 저한테 공부 방법, 어떻게 공부하는지, 또 토익 공부는 어떻게 했는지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해주셨는데요. 저도 토익 공부를 해야 해요. 졸업을 위해서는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근데 마침 토익의 끝! 산타와 함께 제가 토익 공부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갖게 되어서 저도 이참에 대학원 졸업을 위한 좋은 토익 점수를 따고 여러분들과도 함께 토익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이 영상을 준비해 보려고 해요. 제가 요즘에 진짜 신문물을 많이 접하고 있는데 이 영상도 1대1 인공지능 튜터 앱이래요. 그래서 딱 나한테 맞는 공부를 제시해주고 분석해주고, 진짜 예전에는 저 그냥 문제집만 내립다 풀었거든요. 진짜 출판사에서 나온 토익 문제집은 웬만한 건 다 풀었던 것 같아요. 옛날에 토익 잘 봤을 때는 잘했는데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너무 공부 안 한 지도 오래됐고 영어 안 쓴 지도 오래돼서. 이 산타 하나면 빠르고 쉽게 토익 공부할 수 있다고 하니까 토익은 또 원래 너무 질질 끌면 안 되잖아요. 저도 바쁘니까 빨리 점수 따기를 목적으로 열심히 해볼게요. 우리 같이 공부해볼까요? 자, 일단 진단고사를 보겠습니다. 요즘엔 진짜 이렇게 앱으로 공부하니까 되게 편할 것 같아. 가지고 다니면서 그냥 하면 되잖아요. 저희 때는 막 문제집 사가지고 그 문제집도 무거우니까 LC랑 RC랑 나눠서 분건한 다음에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다니고 막 이랬었는데. 인공지능의 비밀을 알려줄게. <laughs> 진짜 인공지능으로 공부하고 다 문제를 푸는 동안 이거를 데이터로 저장하는구나. 10문제만으로 내 실력이 나오는 거야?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게 저를 이렇게 분석해서 잘하는 거는 그냥 패스시키고 못하는 것만 계속 더 훈련을 해가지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거네요. 진짜 신기하다. 시간을 줄여야 돼요. 진짜 요즘같이 할 게 많은 시기에 이 토익 공부만 몇 달을 붙잡고 앉아있을 순 없으니까 저도 지금 시간이 없거든요. 졸업을 하려면 제가 2달 안에는 점수가 나와야 되는데.
하는 거야? Necessary building repairs due to. 맞아? 오! 좋은 시작이래요. 아닌가? 어떡해. 어려워. George should initially determine. 점수는? 815점. 제가 맞고 싶은 점수는 900점대였는데 이거 어때요? 너무 공부를 안 한 것 치고는 그래도 괜찮은 거 아니야? 공부 안 했거든요, 하나도 지금. 마지막 문제 틀렸나? 시간 없어서 찍었는데. 토익이 많이 어려워졌네요? 그리고 막 시간이 부족하니까 제대로 이해를 못해도 막 찍게 돼요. 저의 목표 점수는 900점대입니다. 여러분, 900점을 받기 위해서 한번 해볼까요? 받을 수 있을까? 와, 이렇게 제 시험에 대한 분석을 해줬어요. 오, 제가 시험 적응력과 순발력이 떨어지네요. 와, 파트 2에 추천됐던 강의? 이거 한번 해볼까요? 매일 무료로 10문제가 제공이 되네요.
Number 3. Shouldn't the coffee maker have been fixed by now?
틀렸다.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저는 이거를 커피 머신으로 알아들었거든요. 근데 카피 머신이었어. 복사기.
Who's going to open the store tomorrow?
Who's going to open the store tomorrow? I have the key. 여러분, 저도 다시 열심히 토익 공부하겠습니다. 한번 근데 이 앱의 도움을 받아서 단기간에 점수 좀 올려봐야겠어요. 제 목표 점수 900점을 달성할 때까지 <laughs> 화이팅! 우리 같이 공부해요. 할 수 있어요! 짠! 여러분, 저는 스케줄을 하러 가는 길이에요. 그렇지만 오늘도 공부를 빼놓을 수 없겠죠? <laughs> 제가 열심히 요즘에 토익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차 안에서도 이게 어떻게 보면 그냥 지나가는 시간이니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뭐합니까? 한 자라도 더 공부하면 좋겠죠? 진단고사를 풀고 있습니다. Members to their supervisor and worked into, expand onto, expand upon? 뭐예요? <laughs> 뭡니까? 성우야!
네.
Expand into, expand onto, expand upon. 맞, into야? Expand into? 우리 중앙대 나온 매니저 성우.
졸업은 안 했습니다.
중앙대 재학 중인 매니저 성우.
휴학 중인.
휴학 중인. <laughs> Into? 오케이.
요즘에는 다 이렇게 앱으로 공부한대.
그렇다고 하더라.
진짜 편하다, 진짜.
단어도 요새 앱으로도 외우고.
그니까 지금 나 단어 앱 다운받고 있어. 차 안에서 뒤에 타고 갈 때는 공부하면 좋지. 맨날 그냥 차 안에서 멍 때리고 가거나 그냥 인터넷 기사 보거나 그랬는데.
오늘 날씨도 좋은데 빨리 가도 괜찮겠어?
갈게. 날씨가 좋네요. 여러분, 행사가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home sweet home으로 돌아가요. 근데 빨리 이거 틈날 때마다 빨리빨리 공부를 해야 돼가지고 예측 점수가 835점이 나왔거든요. 당신의 목표까지 65점이 남았습니다. 해볼까요? 저는 평상시에는 넷플릭스를 보면서 좀 영어 공부를 하는 편인데 이번에 토익을 공부하면서 또 이 넷플릭스 보는 것과 토익 공부에는 차이가 있다는 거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토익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이거 굿플레이스 보다 말았는데 이거를 마저 봐야겠다. 제가 이렇게 dictation을 하면서 영어 공부한다고 했잖아요. 이게 이제 다 dictation을 하면서 이렇게 영어 공부를 하는 건데 이게 지금 두 번째예요. 첫 번째 권도 이렇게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하면서 사실 이게 꾸준히 안 하면은 실력이 늘긴 어려워요. 저도 영어가 제 mother tongue이 아니니까 그래서 열심히 영어 공부하고 있는데 영어는 늘 해도 해도 어려운 것 같아요. 영어 자막으로 해놓고 처음엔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영어 자막을 아예 보지 않고 처음에는 영어를 그냥 들리는 대로 dictation을 해보고 그 다음에는 dictation 한 것과 대본을 영어 자막을 비교해가면서 보고 제가 모르는 단어들을 외우고 안 썼던 문장들을 좀 입에 붙여보고 그렇게 영어 공부를 하고 있어요. 확실히 그냥 쭉 보는 것보다 dictation을 하고 자막과 비교해보면서 이렇게 보는 게 도움이 되긴 하는 것 같더라고요.
Dracula chasing us. Hello. Also, not hello. It's nothing to meet you.
It's nothing to meet you. End of statement.
And these four here are humans.
And these four here are humans.
If you can believe it.
If I can believe it.
If you can believe it.
Watch this.
If I can believe it.
There are no numbers.
There are no numbers.
You pick it up and it connects.
You pick it up and. 애기들, 낮잠 자는 거야? 추루 먹을까? <laughs> 뻥이야.
Sure thing. Clark, do you think you could write a review of his work?
이렇게 종이로 된 실전 모의고사 문제가 있어서 아무래도 실전에서는 또 종이로 풀어야 되니까 모의고사로 연습을 해보고 있어요.
Already contacted us earlier this week. They've heard about the features we're including in the ovens.
우와! 등급이 상승했어요. 저 잘했나봐요. A-였는데 A 플러스로 등급이 상승했습니다. 오! 공부할 맛이 나는군. 공주야, 엄마 공부해야 돼요. 나와주세요. 안 보여. 엄마 공부하지 말까? 공부하지 마. 여러분, 제가 그동안 대학원 졸업을 위해 열심히 토익 공부를 해왔는데요. 제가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이 산타를 통해서 공부를 좀 하긴 했는데 과연 좀 실력이 향상되었을지 궁금하네요. 진단고사를 다시 한번 봐보려고 하는데 과연 점수가 올랐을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AI 진단 테스트 시작! 여러분, 저 예측 점수가 915점이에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과연 몇 점이 나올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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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드디어! 아! 여러분, 저 935점을 받았습니다. 아! 와! 이거 진짜 시험 지금 막 본 거면 너무 좋겠다. 대박. 진짜 대박. 와, 저 진짜 벼락치기 한 거 치고 너무 잘 봤지 않았어요? 여러분, 제가 막 벼락치기로 열심히 공부하긴 했는데 점수가 이렇게 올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진짜 실전 토익에 가서도 잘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신감을 얻었어요. 아직 죽지 않았어. 진짜 보람이 있습니다. 제가 이 토익 앱 산타 덕분에 영어 공부를 좀 재미를 붙여가면서 했던 것 같아요. 또 이게 그냥 막 문제집만 풀고 이러는 게 아니라 핸드폰을 가지고 다니면서 틈나는 대로 이렇게 보게 되니까 진짜 토익 점수도 올릴 겸 영어 공부도 할 겸 도전해봤는데 너무 지금 뿌듯하고 실전 토익에서도 잘 준비를 해서 꼭 좋은 점수 따서 대학원도 <laughs> 졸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되게 기분 좋다 이거.
여러분도 토익 공부하느라 많이 지치실 텐데 좀 더 이렇게 효과적인 공부 방법을 통해서 시간도 절약하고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점수도 꼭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모두 화이팅해요. 같이 공부해요.